동굴인데 이 술집 옆에 동굴이 있어. 여기 하이라이트는 짜잔! 여기 완전히 인스타각 아니야? 여기서 사진을 찍으면 묘하게 나와. 아! 아! 들려? 동굴이라서 울리고 있어. 와, 멋있다. 엄청 멋있지? 일단 게살 범벅을 먹기 전에 잔치국수 해물파전에 막걸리로 목만 축일 거야. 너무 예쁘지? 무료로 동굴을 구경할 수 있는 곳이야. 와, 이제 사람들이 한 사람씩 오네.
신나게 많아가지고.
노상에서 막걸리 한 잔 할 거야. 나 라이브 켰어. 드디어 켰어. 미나가 없어서 지금 보는 사람이 없어.
0명이야?
<laughs> 0명이야, 0명. 나 혼자 고독한 싸움이 시작됐어, 드디어. 안녕.
아, 지금 0명이네.
괜찮아. 원래 이렇게 고독하게 시작하는 거야.
나중에 보든지 말든지.
이래서 너 라이브는 그 구독자를 생성한 다음에 라이브 딱 키잖아? 그럼 팬들이 엄청 들어오거든? 반가워가지고.
하하, 우리 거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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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자,
어, 맛있겠다.
예. 맛있겠다.
우와,
합조씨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못 들으신 것 같은데?
들으신 것 같아요.
들으셨을 거야.
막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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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걸리.
걸리 걸리 막걸리.
목포에 온 소감이 어때요?
좋습니다.
아, 예, 예, 예. 좋습니까? 목포는 뭔가 좀 재밌는 동네 같아요. 그리고 오늘 사람이 없어서 좋아.
<laughs> 내일은 많을 거야.
너무 한적하고 고요하고 내일 많을 거야.
응.
숙소 KTX 예약 다 안 됐잖아.
어, 케이블카도 많겠다.
그러니까 나는 아예 일찍이나 아예 늦게 가는 건 어떠냐 싶어.
아,
왜냐면 조금 이게 밝아질 때나 아니면 아예 해질녘도 좋아.
음,
노을 질 때 해상 케이블카 타거나 아니면 아예 깜깜한 밤에 해상 케이블카 타도 진짜 멋있어.
음,
조명 엄청 세게 틀어주거든. 아, 내가 이거 다 가져왔는데 숙소에 있어.
뭐, 아, 아,
뭐가?
삼각대.
아,
아,
위험하다, 위험해.
위험하다.
진짜 위험하다.
진짜 위험하다.
조심히 해줘.
돈 만나보지. 한번 깨트리면 또 사면 되지.
<laughs> 무슨 말을 그렇게 또 심하게 해. 방법을 찾아보자.
근데 이 정도면은
언니는 그 무엇도 다 진짜 엄청 크다. 뭔가 근데 비스무리해. 아까 <laughs> 나와. <laughs>
그러게.
통하는 그 무엇이 있어.
무엇이 있는데 항상 거대해, 저 언니는.
잽도 안 되는 게 조그만 게.
<laughs> 나는 조금 조금하고.
근데 되게 비슷한 게 많다, 둘이.
쪼꼬미가 아주 그냥 <laughs> 덤비지 마.
아,
거꾸로 했네.
잡사봐.
먹어, 먹어, 먹어.
드셔, 드셔.
어, 그럼, 그럼. 어, 어이구, 또 다이어트 하시나?
어머, 어머, 날아가네.
아니요, 아니요.
큰일 났네.
어르신부터 드셔야죠.
아, 어르신.
응, 어머, 어떡하냐?